고린도후서 6장 1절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르시되 내가 은혜를 베풀 때에 너희에게 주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우리가 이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무엇에든지 아무에게도 꺼리끼지 않게 하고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많이 견디는 것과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 가운데서도
깨끗함과 의식과 오래 참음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좌우에 가지고
영광과 악한 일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의논했노라. 우리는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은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고린도인들이여 너희를 향하여 우리의 입이 열리고 우리의 마음이 넓어졌으니 내가 자녀에게 말하듯 하노니 보답하는 것으로 너희도 마음을 넓히라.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그리스도와 그들이 어찌 함께 물과 어둠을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형상과 우상이 어찌 하나가 되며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 가운데 거하며 그들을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니라 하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예, 자전거가 무척 가지고 싶었던 한돌이가 있었습니다. 이 초등학생 한돌이가 어느 날 자기 방문을 걸어 잠그고 하나님 앞에 큰 소리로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빠 보고 저에게 자전거를 사주시도록 허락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소리를 내서 크게 기도를 했습니다. 그때 할아버지가 한돌이 방을 딱 지나가면서 너무 큰 소리로 기도하니까 할아버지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한돌아, 하나님은 귀가 안 먹으셨어. 작게 기도해도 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방 안에서 한돌이가 할아버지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기요 할아버지, 하나님은 들으시는데 우리 아빠가 못 들을까 봐서요. 이렇게. 예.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은혜를 구하며 산다고 하지만 정작 사람을 향해서 기대하면서 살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6장 말씀을 가지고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성경을 보면 때가 있다고 얘기합니다. 전도서 3장 1절에 보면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때가 있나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그렇게 말합니다. 갈라디아서 4장 4절 말씀을 보면 때가 참에, 때가 참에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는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시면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때를 잘 따라 사는 것, 이것이 축복이고 지혜인 줄 믿습니다. 세상에서도 그런 말이 하죠. 영웅은 때를 잘 만나야 된다. 그런 말을 합니다. 요즘 우리 교회에 은혜가 부어지는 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제가 계속해서 이런 말을 하게 되는데 제가 부임한 지 얼마나 됐는가 이렇게 봤더니 손꼽아 보니까 딱 만 2달밖에 안 됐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게 보내면서 보면 몇 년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나만 그런 생각이 드나 이렇게 봤더니 제가 심방을 하면서 들어보니까 우리 권사님이나 우리 집사님, 우리 성도님들도 제가 아주 오래전부터 그냥 우리 교회 담임 목사로 있었던 것처럼 그렇게 느껴진다는 거예요. 이런 친밀감이 우리 삶 가운데 이렇게 우리 성도들과 또 저 안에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이런 마음이 들까 한번 생각해 보니까 우리 교회가 은혜가 넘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심방을 6월 29일까지 하기로 오늘도 광고가 그렇게 나갔습니다. 처음에 우리 교역자들이 이렇게 회의를 하면서 자, 심방을 이제 제가 처음 왔으니 심방을 좀 해야 되겠다 해서 계획을 짜는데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심방을 안 받으려고 합니다. 그래요. 그래서 한쪽 좀 섭섭하더라고요.
그러면 원하는 사람만 합시다. 그러면 원하는 가정만 하자고. 그렇게 하다 보면 그리고 대면이 좀 힘든데 받고 싶다 그러면 전화신방 비대면으로도 그렇게 진행을 합시다. 그렇게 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면 뭐 한 6월 말이면 끝나겠지 하고 6월 29일까지 딱 계획을 잡은 거예요. 근데 요즘에 제가 이제 심방 계획 보고를 쭉 받아보니까 이미 7월 달까지 다 넘어갔습니다. 지금 계획이 지금 다 밀려 있어요. 처음에는 이제 심방을 코로나 때문에 못 받겠다 했던 분들이 마스크 쓰고 받으면 된다고 막 신청을 하기 시작했어요. 비대면으로 받겠던, 전화 심방 받겠다는 분이 그래도 담임 목사님 모시고 대면으로 하겠다고 다 바뀌고 있습니다. 부득불 가정에서 못 드리면 교회에서 받겠다고 신청하고요. 혼자 받기가 힘드신 분들은 가까운 집에서 심방 받을 때 저도 참여하겠다고 그래가지고 다 지금 오고 있어요. 지금 이런 현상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제가 보니까 지금 이미 60가정이 지금 심방을 받았고 지금 대기하고 있는 가정 60가정이 있고요. 지금 이제 연락을 해서 받을지 안 받을지 또 이렇게 해야 될 가정이 48가정이 지금 남아 있습니다. 예. 이런 상황 가운데 이제 어떤 권사님 그러더라고요. 아유, 목사님 오셔서 심방하랴 설교 다 하실랴 아유 힘드시겠어요. 예, 힘들죠. 제가 지금 개고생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런데 힘은 드는 거 맞죠? 근데 행복해요. 막 힘이 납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행복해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우리가 힘은 들어도 행복할 줄 믿습니다. 얼마 전에는 우리 청년 하나가 예배 마치고 난 다음에 저를 쪼르륵 찾아왔어요. 그래서 무슨 상담 있나 했더니, 목사님, 제가 인생 가운데 정말 고민하고 있었던 것이 목사님 설교를 통해서 다 풀렸습니다. 그래서 감사하다고 말하려고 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쪼르륵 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당황했어요. 상담하러 온 줄 알았더니. 근데 참 감사하더라고요. 너무나 감사했어요. 예. 이건 제가 들은 얘기는 아닌데 우리 전사님이 어떤 권사님이, 제가 어떤 권사님인지 아는데 그 권사님이 전화를 해가지고 은혜를 너무 하나님 말씀을 전해주셔서 너무나 감격스럽다는 거예요. 너무나 감사하고 감격스럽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담임 목사님이 이렇게 잘생겼냐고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랬다는 거예요. 예. 은혜를 받으니까 그냥 다 잘생겨 보이고 다 예뻐 보이고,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있는 자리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지 않은 자리는 다릅니다. 성경에도 보니까 베드로가 성령 충만해서 하나님 말씀을 선포를 해요. 그때 3,000명이 회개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니까 3,000명이 회개를 해요. 그런데 성령이 충만한 스데반이 설교를 했어요. 근데 은혜가 없는 자리에 그 사람들이 성령 충만한 스데반을 돌로 쳐 죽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무엇을 얘기하면 은혜의 자리가 있고 은혜 없는 자리가 있다라는 거예요. 요즘 작금에 우리의 빛이 있는 교회가 은혜의 자리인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역사가 일어나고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넘치는 것을 제가 보게 돼요. 오늘 우리 빛이 있는 교회 성도들이요, 요즘 불받은 것 같습니다. 제가 지난주에도 금요철야 금빛 예배를 드리고 난 다음에 했는데, 제가 금빛 예배가 평상시에 이전에 10시면 다 마쳤거든요. 근데 제가 기도를 좀 많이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 때문에 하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10시 15분, 20분에 끝나요. 근데 쭉 나가면서 권사님 한 분이 그래요, 저한테. 목사님, 기도가 짧아요. 그래. 15분이나 늘렸어요, 15분이나. 근데 짧다는 거예요, 짧다는 거예요. 네. 이게 뭐예요? 은혜가 입으니까, 은혜가 충만하니까 기도 시간이 짧게 느껴지는 거예요. 이 새벽 우리가 새벽 예배 드리잖아요. 이 약속 기도 때문에 설교를 압축해서 한 10분만 다 정리, 10분만 다 끝내요, 모든 예배를. 그리고 40분부터 이제 기도를 우리가 시작해서 기도를 많이 하려고 해요. 근데 우리 권사님이 기도를 하려고 하면 이제 차량 때문에 가자고 한다는 거예요. 기도 시간을 엄청 늘렸는데도 불구하고 왜 그래요? 기도 시간이 짧게 느껴지는 거예요. 은혜가 충만하면 짧게 느껴지는 겁니다. 은혜가 충만하면 아무리 힘든 일도 힘들지 않게 느껴지고 기쁨이 충만해진다는 거예요. 오늘날 하나님께서 역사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지금 여기 꽉 차 있는데 <clears throat> 이 방역 때문에 우리가 지금 3층에서 지금 예배 드리시는 분들 속상하죠. 저기로 올라가야 되는데 <laughs> 영상으로 지금 나눠서 예배 드려야 되는데 이제 이 코로나 풀리면 큰일 났습니다. 우리 장로님들 지금 고민이 많아요. 지금 이거 어떻게 하나. 예. 이제 심방하다 보니까 이제 백신에 대한 불신이 있어서 그냥 천천히 눈치 봐가면서 맞겠다고 했던 장로님들이 7월 되면 이제 백신 접종을 하신 분들은 예배 무조건 다 참석할 수 있다. 이 개수에 해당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다 신청을 했대요. 이제 다 신청을 했대요. 그래서 백신 다 맞고 계셔요 지금. 이제 큰일 났습니다. 이제 백신 7월 달부터 여기 바글바글바글 해가지고 그런 역사 일어날 것 같아요. 여기 와가지고 들어오지 못해가지고 차 타고 오신 분들은 차 속에서 영상 예배 드릴지도 모릅니다. 이제 여기 못 들어오신 분들은 이제 길거리에서 핸드폰 보고 거기서 아멘 아멘 하고 있을지 몰라요. 이상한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이 주변에 지금.
이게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면 이런 일이 발생하는 거예요. 지금은 이 우리 빛이 있는 교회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예요. 이 때를 놓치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을 보면요, 시작할 때, 어떤 일이 시작할 때 성령의 강력한 역사들이 나타납니다. 초대교회가 시작될 때요, 하나님께서, 예수께서 성령을 기다리라 그랬어요. 이때 이 말씀을 의지해서 이 말씀을 믿고 마가의 다락방에 120명의 성도가 모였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성령 하나님을 기다리면서 은혜를 사모하면서 진하게 기도하고 있었어요. 그때에 강력한 하나님의 역사가 임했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습니다. 이때 하루에서 임한 게 아니에요. 며칠 동안 기다렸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 딱 기도하고 난 다음에 별거 없네 가버린 사람들은 아마 가슴을 치면서 후회했을 거예요. 아유, 좀 더 있을 걸. 그 자리에 좀 더 남아있을 걸. 하나님의 은혜에 붙는 그 자리에 남아있을 걸. 아마 그랬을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빛이 있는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자리를 지키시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초대교회가 시작될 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했다는 거예요. 제가 선교 현장에 갈 때도요, 이런 역사가 일어납니다. 원주민들, 정말 복음을 전혀 듣지 못하는 그곳에 선교사들 들어갔을 때요, 하나님 말씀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잖아요. 하나님이 누군지 예수님이 누군지 모르잖아요. 그때에 하나님께서 처음 그곳에 강력한 역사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을 부어요. 병든 자가 일어나고요, 치유되고 그런 역사도 일어납니다. 우리나라의 초대교회도 역사를 보면 그런 보고가 많습니다. 저 한강에서 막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병자가 치료되어지고 그런 역사가 많이 일어나요. 이제 말씀이 보편화되어지면 이런 것들이 조금 자제되긴 하는데, 처음 시작할 때 하나님은 놀랍게 역사하는 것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보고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빛이 있는 교회가 이 분당에 정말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역사를 하시려고 작정하신 줄 믿습니다. 지금이 은혜 받을 때예요. 지금이 구원의 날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은혜를 받아야만이 우리 역동적으로 살 수가 있어요. 오늘 사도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하나님의 은혜를 별거 아닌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만이 역동적으로 살아갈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만이 힘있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치지 않을 수 있는 근거가 어디냐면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에 그 은혜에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은혜 충만함 받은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하면 자발적인 헌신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세상에서 가장 힘든 게 뭐냐면 끌려 사는 거거든요.
어떤 일을 할 때 끌려서 하는 것처럼 힘든 게 없어요. 아이들 정말 힘든 게 뭐냐면 공부할 때 끌려서 공부하는 애들. 엄마가 공부해라 공부해라. 그 애들은 공부 잘 못합니다. 그런데 어떤 애들은요, 그냥 자기가 계획 짜서 해요. 이걸 자기 주도학습이라고 그러거든요. 이런 애들이 공부를 잘해요. 그러니까 부모들이 잔소리해가지고 공부시킬 생각하지 마세요. 어떻게든 은혜 충만히 받아가지고 자발적으로 뭔가 돼야지 뭔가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교회 봉사도 마찬가지거든요. 자발적으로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성경은 그렇게 얘기해요. 내가 직분을 받고 비방을 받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을 받고 은혜 받은 자로서 여러 가지 환난과 역경 가운데 있지만 내가 수고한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은혜 받고 수고할 때에 이게 자발적이 되어지고 또 기쁨이 충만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하나님 은혜를 받아야 되는 이유예요. 자발적으로 되어지거든요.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제가 심방을 하다 보니까 우리 장로님들한테 우리 권사님들이 고맙다는 말 많이 하더라고요. 우리 장로님들이 모를 거예요. 저만 듣고 있으니까. 근데 참 고맙다는 거예요, 장로님들이. 왜? 우리가 이 교회를 이 분당에 세우면서 정말 잘 세워질까, 잘 될까 염려도 있고 좀 불안도 하고, 그런데 장로님들이 한마음 돼가지고 헌신하고 그렇게 거꾸로 세워나가는 것을 보면서 안심도 되고, 그러다 보니까 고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고맙다, 감사하다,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성령에 충만하고 은혜를 받아야만이 이런 모든 것들이 되어지는 거지, 이걸 끌려서 하면 되겠습니까? 이게 불협화음 나고 하나 되지 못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직분자들이 이름만 장로고 이름만 집사고 이름만 권사고 그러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고맙다는 소리 듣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님을 축원합니다. 그러려면 성령의 은혜를 충만히 받아야 돼요. 두 번째로는 성령의 은혜를 받아야만이 우리 마음이 넓어져요. 마음이 넓어집니다. 성도는요, 큰 사람이 돼야 되거든요. 하나님이 크시니까 우리도 커야 돼요. 마음이 커야 돼요. 근데 성령의 은혜를 충만히 받지 못하면 마음이 좁아져요. 그래서 불안불안합니다. 사소한 것에도 막 민감하고 그래요. 제가 중국에서 목회할 때 이 4분의 1이 크리스찬들이잖아요, 우리 한국에. 그런데 한인교회 다니는 그 성도들이 택도 없어요. 그래서 도대체 이 성도들이 다 어디 갔나 보니까 교회를 안 나와. 그래서 왜 안 나오나? 또 나오더라도 저 뒤에 앉아있다가 그냥 살짝 가요. 그래서 왜 그런가 봤더니 깊게 들어가면 시험 든대요. <laughs> <laughs> 교회 깊게 들어가면 시험 든다는 거예요. 제가 이게 웬 말인가 이거 가만히 보니까 그 말이 맞더라고요. 왜? 그냥 뒤에 왔다 갔다 교회 마당만 바꿔 다니고 그냥 내 신앙 지키고 예배 드리고만 가면 별로 시험 들 일이 별로 없어. 그런데 교회 깊게 들어와서 뭐 봉사를 한다든지 좀 헌신한다 그러면 시험거리가 너무 많아요. 왜? 말이 많아. 첫째, 잘하면 잘한다고 말하고 못하면 못한다고 말하고 이건 또 왜 이렇게 했냐고 그러고 그냥 말이 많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얼마나 시달리고 시험거리가 많아. 그 말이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헌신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그래서 은혜 받은 사람만이 헌신하는 거예요. 은혜 받아야지 시험이 안 들어요. 이 모든 말, 얼마나 많은 말들이 많아요. 교회 안에. 왜? 성향이 다 달라요. 취향이 다 달라요. 그러니까 막 말. 저 잘 압니다. 여러분. 이제 제가 부임해 와가지고 여러분들 저 많이 얘기했죠? 저 담임 목사 왔는데 뭐 저 목사님 스타일이 어쩌다, 내 스타일이다, 뭐 아니다, 뭐 설교를 저렇게 하네, 또 뭐 다 알아요, 다 알아요. 지금 웃고 있는 사람이 다 그렇게 얘기한 사람들이에요. 모여가지고 저 목사님 뭐 선교사 출신이라는데 뭐 예. 제 욕도 할 거 그럴 겁니다. 근데 제 귀에만 안 들리게 해주세요. 그럼 제가 시험이 안 됩니다. <laughs> 근데 어쩌겠어요. 하나님이 부르셔서 세웠는데 이제 가야 됩니다. 예. 그렇다면 내가 이겨야 돼요. 예. 그래서 성령 충만을 받아야 돼요. 은혜를 받으면요 마음이 넓어져요. 그래서 그런 말 들으면 아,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예. 뭐 그런가 보다 이렇게 하면서 그렇게 가는 거예요. 은혜 받지 못하면은 이제 시험 들어요. 우리가 고상한 말로 시험 들었다고 그러지 실제 삐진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안 알아주면 삐지잖아요. 하고 뭐 교회 나오네 안 나오니 그러면 또 뭐 제가 또 심방 가서 또 이루어야 되고 또 축복해야 되고 이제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교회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은 악한 영이 잘 내버려 둡니다. 건들질 않아요. 그런데 교회를 세워보려고 하고 성도를 세워보려고 하고 힘쓰고 애쓰는 사람들에게 이 악한 영이 어떻게든 그걸 방해하려고 해요. 시험 들게 만들려고 해요. 왜요? 이 악한 영은 하나님의 교회가 든든히 세워진 것을 정말 싫어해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예배하고 뭔가 세워보려고 하고 헌신한 사람들을 괜히 와가지고 안 들어도 될 말을 듣게 만들어요. 빙 돌아가지고 듣게 만들어요. 하고 괜히 시험 들어요. 그걸 딱 지나가고 그냥 큰 마음을 가지려면요, 은혜 충만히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 충만히 받아야 돼요. 그래서 세 번째로는 우리가 은혜를 받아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세상과 같은 사고에서 벗어나요. 우리가 은혜 충만히 받으면 세상적인 사고를 하잖아요. 오늘 성경 말씀 보니까 14절 15절 말씀 보니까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럽니다.
우리가 이 오늘 본문 말씀 24절 말씀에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해요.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그러니까 믿지 않는 사람과 상종하지도 말고 같이 일하지도 말고 그냥 일해라 이렇게 오해를 합니다. 그게 아니고 원어를 보면 이렇게 해요. 어울리지 않는 멍에를 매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마땅히 해야 될 일, 마땅히 해야 될 것 해야 되는데 어울리지 않는 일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이 어울리지 않는 일들이 많아요. 그 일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기서 15절 가면 금방 알아요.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이 벨리알은 사탄을 의미하거든요. 그러니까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그래요. 이 상관이라는 말은 분깃을 나누다. 어떻게 같이 그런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똑같이 행동하고 그 유익을 같이 나누려고 하느냐 이런 뜻이거든요. 다시 말하면 이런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답게 그거에 어울리는 옷을 입고 어울리는 행동을 하고 어울리는 일을 하라는 거예요. 세상에 우상 섬기는 사람들이 추구하는 그 가치를 추구하면서 그런 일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의 가치는 하나님 나라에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하늘을 소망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이 있고 어떻게 하면 우리 사람을 살리는 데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렇지 않아요. 우상 섬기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중국에서 이런 일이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한인 식당 같은 데서 일을 하면 좀 월급이 좀 세거든요. 그럼 거기를 취직을 해요. 그런데 한참 일을 시키고 한 몇 달 지나면 그냥 도망가 버려요. 월급 받고 그냥 가버려요. 그러니까 뭔가 좀 일 시킬만 하면 <clears throat> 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한국 그 한인 사장님들이 첫 번째 월급을 안 줘요. 안 줍니다. 왜? 그래야지 계속 남아있어. 나중에 갈 때는 한 달 전에 얘기할 거 아니에요. 그래야 뭐 구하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이 중국 청년들이 한 달째 안 받아버려요. 그냥 가버려요. 그냥. <laughs> 왜 그런가 봤더니 <clears throat> 중국 유물론이잖아요. 공산주의. 하늘나라에 대한, 내세에 대한 생각이 없습니다. 미래에 대한 생각이 별로 없어요. 그냥 지금. 그래가지고 돈 딱 벌어가지고 그걸 딱 어느 정도 벌면 그거 모아가지고 놀러 가버려요. 놀러 갑니다. 그냥 뻥뻥 써요. 뭐 결혼식 하면 그냥 얼마나 화려한지 몰라요. 막 그렇게 해버려요. 왜? 내세에 대한 생각도 없고 유물론이기 때문에. 그리고 약 광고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지금 그냥 내 몸 하나 건강하면 끝이야. 이런 생각이에요. 이런 사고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제가 한국에서 보니까 오늘날 요즘 젊은이들이 약간 우리 한국도 그런 흐름인 것 같아요. 그거 참, 참 너무 마음이 아파요. 그냥 뭐 미래에 대한 생각도 없고 그냥 지금 당장 좀 벌어가지고 그냥 즐기면 끝나요. 제가 원룸에서 많이 살았다고 했잖아요. 원룸에 사람 보면 그 주차장에 그 원룸에 사는 젊은이들이 차는 다 벤츠니 뭐 외제차를 쫙 깔아놓고 있어요. 그러니까 폼생폼사가 많아요. 제가 아는 분도 차를 두 대나 갖고 있어요. 젊은 사람이 두 대나 갖고 있어요. 하나는 외제 미니차, 하나는 그냥 이거. 근데 또 집은 또 없어요. 집은 없어도 차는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요즘에 그런 사람 그렇게 살아가요. 왜 그렇습니까? 미래에 대한 소망이 없어요. 미래에 대한 소망이 없으니까 지금 당장 안타까운 거죠. 우리 젊은이들이 미래에 대한 소망을 못 찾아요. 그러니까 다 포기하는 거예요. 결혼도 포기하고 아이도 포기하고 다 그래요. 네. 미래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야 돼요. 그러려면 우리가 은혜를 받아야 돼요. 은혜를 받은 사람이 미래에 대한 꿈을 꾸는 거예요. 은혜를 받은 사람이 소망을 가지고 살고, 은혜를 받은 사람이 내 인생의 가치가 어디 있는지를 발견하게 돼요. 그래서 성실하면서도 거기서 비록 힘들지만 행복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빛의 성도들은 하나님의 은혜에 잠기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만이 우리가 인생을 보람되고 가치 있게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희한한 사람들 여러분 가끔씩 여러분 주위에서 볼 거예요. 휴가를 갖다 딱 내면요, 모든 가족, 애들까지 데리고 어딘가를 막 휴가를 떠나요, 해외로. 그러면 야, 저 집은 정말 돈 많은가 보다 그렇게 보는데, 그분들이 가는 걸 쭉 추적해 보면 어디로 가냐면 선교 현장으로 갑니다. 저도 선교 현장에서 그런 가족들 많이 맞이해봤어요. 선교 현장에 와가지고 휴가를 갔다가 선교 현장에서 보내요. 선교사님 돕고 맛있는 거 해주기도 하고 선교사님들 모셔다가 그래요. 저도 대접을 좀 많이 받아봤어요. 선교사님, 이 지역에서 가장 비싸고 가장 맛있는 곳이 어디예요? 아니 왜? 그러니까, 아, 우리 가족 회식 좀 하려고 그래요. 그럼 처음에 좀 섭섭하죠 이렇게. 근데 딱 예약해놓으면은 우리 가족까지 다 예약을 시켜서 다 데리고 가요. 우리 애들까지. 그래가지고 정말 대접을 해요. 그리고 와가지고 또 애들이랑 같이 막 청소도 해주고, 교회 같은 거 페인트 칠도 해주고 <laughs> 막 그래요. 그러면서 이제 휴가 끝나 한 일주일 끝나고 나면 딱 돌아갑니다. 그런데 그 아이들이 활기가 차요. 활기가 차요. 힘이 나고 그래요. 야, 정말 예수 믿는 게 저런 거구나. 어떤 사람들은 자기의 돈 들여가지고 이 낙후된 지역에 집 지어주는 일에 또 헌신해서 가잖아요. 가가지고 망치질을 하고 그러다가 손 깨져갖고 오는데 재밌고 행복하다는 거예요. 인생이 이런 가치 있는 일에 정말 눈이 띄어지려면요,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가 충만히 받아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하면요, 그 동작 못 삽니다. 그걸 행복하다고 말 못해요. 예.
은혜를 충만히 받으면요, 이런 현상이 나타나요. 아무리 힘들어도 그것이 행복으로 느껴지고 보람으로 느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은혜가 충만히 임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예요. 왜? 우리 빛이 있는 교회가 이 분당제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시려고 작정을 했습니다. 이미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있는 분들 계셔요. 우리가 이 빛이 있는 교회에 하나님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마가의 다락방의 역사가 우리 빛이 있는 교회의 역사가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나와서 막혔던 사람들이, 답답한 사람들이 이 자리에 나와서 기도하면 뻥 뚫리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이 자리에 나와서 정말 질병 가운데 있는 자들이 이 자리에 나와서 기도하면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응답하셔서 치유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이런 역사가 시작될 거예요. 저는 그런 간절한 소망함이 있어요. 담임 목사로서 이 자리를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 은혜에 부어지는 이 때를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현장에 우리 모두가 함께 있어서 정말 우리 빛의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들이 하나님 은혜에 충만히 잠겨서 축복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 여러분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